자, 이제 방출 거부투 더거 그의 운명은 이라는 제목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SSG 더거 선수, 외국인 선수죠. 마침내 호투를 펼쳐줬는데요. 기아와의 경기에서 5이닝 동안 3피안타 삼진 3개 잡았고요. 1실점으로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승리 투수가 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만 SSG도 기아에게 7대5로 승리를 거두면서 어제 경기 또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더거 선수가 사실 KBO에 좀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데뷔전 3월 26일 한화전에서 5이닝 4실점, 두 번째 등판에서도 6이닝 3실점, 세 번째 등판 이날 경기 때 정말 와르르 무너졌었죠. 3이닝 동안 14실점 하면서 KBO 리그 역대 최다 실점 타이라는 불명예까지도 또 기록을 했었습니다. 네 번째 등판에서도 1이닝 동안 4실점 하면서 조기 강판. 사실 퇴출 외국인 1순위 후보로 가장 먼저 꼽힌 선수가 바로 이제 더거였는데 더거 선수가 또 이제 다섯 번째 등판 만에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위원님께서 더거 선수를 보실 때 장단점이 좀 있다고 한다면 어떤 점이 좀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
뭔가 타석에 들어갔을 때 더거 선수의 공이라든지 투구폼이 무섭지는 않아요.
네.
굉장히 우리 외국인 타자들 살짝 엇박자가 많은데 왜 투수들. 근데 더거 선수는 엇박자가 아니라 하나 둘 셋 요 타이밍에 잘 던지거든요.
네네.
그래서 무섭지는 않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거기에다 이제 투심 투수잖아요.
네네.
이 투심이 요즘에 이제 스트라이크 존이 올라갔잖아요, 위로.
그렇죠. 아, 맞네요. 네. ABS 때문에.
예, 그래서 ABS 때문에 올라갔는데 거기에 따라서 투심이 높아지면은 이게 이제 포심보다 위력이 좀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더거 선수는 투심 투수고 포심이 많지가 않아요.
네.
조금 더 섞으면 어떨까? ABS 때문에. 아니면 차라리 그냥 ABS가 없었으면 낮게 투심이 들어오면 훨씬 더 지금보다 나을 텐데.
그쵸. 땅볼 유도라도 좀 되고. 네.
예, 그럼 되게 단조로워지는 거예요. 투심이 많은데 거기다 포심이 있고 그리고 다른 변화구가 있지만 그게 이제 제대로 들어가자면 되게 단조로운 투수가 돼버렸어요.
네네.
왜냐하면 이제 ABS 때문에 스트라이크 좀 높으니까 이게 투심처럼 잘 안 보이거든요.
그렇죠.
제가 장종훈, 종훈 형님하고 기계 나오는 걸로 내기 한번 했는데 대전에서 그 공이 투심 잘 들어가더라고요.
네네. <laughs>
낮게. 근데 더거 선수의 공이 투심 높으면은 되게 칠만하거든요.
네.
150 나와도.
그렇죠.
네, 그런, 네.
이 투심이라는 거는 어쨌든 이제 가라앉는 공이다 보니까 스트라이크 존에서 밑으로 깔리게 해서 이제 윗둥을 치게 하는, 뭐 땅볼을 많이 유도하는 그런 구종이잖아요.
네. 이게 투심 낮게 깔리면 또 내가 조금만 잘못 치면은 뭐가 되냐면 내 발등을 찍어요.
아하.
그래서 이제 거기에 두려움이 좀 있는데 타자들이 ABS 때문에 낮게 들어오는 더거 선수 공이 투심이 많으니까 낮게 들어오는 공 안 치거든. 네.
버리는구나.
그러면 이제 더거 선수가 던질 만한 공이 많이 없죠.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요런 부분을 또 이제 영입할 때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모르고 이렇게 투심 투수를 영입을 했었을 것 같은데 이 ABS의 영향도 분명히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해주셨어요. 저도 들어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제 더거 선수가 어제 경기에선 반등했습니다만 어제 경기 전에 이숭용 감독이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를 비롯해서 코치진이 더거에게 아무 말도 안 했다. 그저 편하게 너 하고 싶은 대로 던져라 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알지? <laughs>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말 더 불안해.
알지? <laughs> 알지?
<laughs>
너 이제 벼랑 끝이야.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이런 느낌도 약간 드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반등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마련이 됐네요.
예. 혼나고 나면은 후련하잖아요.
네.
지금까지 잘못한 거 다 없어지는 거니까.
네.
근데 아무 말 안 하면은 계속 잘못한 게 쌓이는 거거든.
아, 그렇죠. 아, 나 진짜 큰일 났나 보다. <laughs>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하지?
<laughs>
무관심이 더 무섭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러다가 갑자기 이름 부르면은 아, 끝났나?
아, 끝났나?
<laughs>
<laughs> 잠깐 경기 끝나고 찾아와. <laughs> 감독실 와. 이러면 이게 무서운 건데.
아, 짐 싸는구나.
<laughs> 그쵸, 그쵸. 진짜로 약간 어제 경기, 이런 경기 전에 했다고 하잖아요. 경기 전에 이 이숭용 감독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 어쨌든 더거 선수도 좀 이 반등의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진짜 이제 위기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어제 경기 더거 선수 주요 내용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타자 상대로 보더라인을 좀 집요하게 공략하면서 기아 타선을 상대를 했는데요. 스트라이크 대 볼 비율도 55대 26, 전반적으로 제구도 좀 안정적이었고요. 총 81개의 공을 던지면서 투심 32개 던졌습니다. 역시 투심 피처라는 것도 아까 말씀을 드렸죠. 슬라이더 14개, 페스트볼 13개, 그리고 커브도 12개 섞어 갔습니다. 페스트볼 최고 구속도 시속 150km까지 나왔으니까 뭐 구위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또 문제가 없었던 걸로 보여요.
네.
근데 위원님께서 아까 짚어주신 것처럼 포심을 좀 더 많이 던지면 어떨까라는 말씀도 해주셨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왼손 타자가 많을 때 사실 투심 던지는 투수들이 왼손 타자들한테 바깥쪽 체인지업과 투심이 같이 들어가면은 그 류현진 선수 효과가 나요. 류현진 선수가 오른손 타자들한테 바깥쪽 빠른 볼 던지고 체인지업 던지고 거기서 많이 속거든요.
그렇죠.
속기도 하고 부담스러워하고. 근데 더거 선수도 왼손 타자들이 좀 많잖아요.
네.
바깥쪽에다가 투심 던지고 체인지업 던지면 같은 회전 같은 계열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타이밍 맞추기 되게 어려워요.
타이밍이, 아하, 그런 부분까지도 또 한번 제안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어제 경기 호투에도 불구하고 더거 선수 아직 승리가 없죠. 시즌 5경기에서 3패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도 11.25인데 이랬을 때 좀 구단 입장에서도 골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교체를 해야 될지 아니면 좀 믿고 더 가봐야 될지, 교체를 고민하기에는 아직까지 뭐 4월 20일, 4월 19일 뭐 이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좀 이르다 싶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지금부터 또 미리 찾아야지 바꿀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위원님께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죠. 찾아만 놓고 잘 던지면 가만히 있으면 되죠. 예, 찾아만 놓고.
아하.
갑자기 계속 안 좋은데 그때부터 찾기 시작하면은 힘드니까 슬슬 찾아놓고, 그리고 뭐 더거 선수가 잘 던지면 가만히 있으면 되지.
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laughs>
어쨌든 대체 외국인 후보는 계속 좀 이 물색을 해놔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요. 예.
네, 요런 부분 또 짚어드리고요. 그리고 위에 이 랜더스팬 쭈지님께서도 2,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거 잘 던져서 이긴 것 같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화요일에 직관 갔는데 요것도 이기고 왔다고 이렇게 또 승리 소식까지 또 전해주셨습니다. 어쨌든 또 SSG 더거 선수도 앞으로도 호투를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방출 거부투 이게 시작이 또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외국인 선수도 우리나라 무대에 적응하는 시간이 분명히 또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과정을 좀 거치고 있는 거겠죠.
네, 맞아요. <laughs> 외국인 선수도 ABS 처음 하는 거라.
하긴 지금 전 세계 야구에서 최초잖아요, 이거.
<laughs> 우리나라밖에 없잖아요.
네, 하여튼 이런 부분 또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알겠습니다.